이 리조트 안 가면 손해. 오키나와 스노클링 호텔 BEST 5 이시가키 섬 클럽메드 카비라입니다. All inclusive에 터키색 바다, 바로 문 앞에서 산호초를 만날 수 있어요. 다음은 하얏트 리젠시 세라가키 아일랜드입니다. Private beach, 멋진 해양 스포츠를 즐길 수 있어요. 가족이나 커플 모두에게 좋아요. 콘도 스타일의 편안함을 원하신다면 카푸 리조트 후차쿠가 있습니다. 가족을 위한 혜택이 많고 최고의 스노클링 명소에 쉽게 갈 수 있어요. 온내에 있는 쉐라톤 섬마리나입니다. 개인 해변, 짚라인, 1년 내내 해양 액티비티를 즐길 수 있습니다. ANA 인터컨티넨탈 만자비치 리조트는 어떠세요? 가이드 스노클링, 초보자도 쉽게 할 수 있고 다양한 가격 옵션의 전문 강사까지 있습니다. 럭셔리를 원하신다면 할레쿨라니 오키나와가 있습니다. 고요하고 안전하며 스트레스 없이 바다 모험을 즐기기에 아주 편안한 곳이에요. 대부분의 리조트에는 장비, 전문 가이드, 그리고 추가 해양 스포츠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여름에는 미리 예약하는 것이 좋아요. 댓글에 추가 꿀팁을 남겨놓았으니 꼭 확인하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